정해란의 깨진 이름의 부활 sea GIass. 모난 어제가 투명하게 읽히는 둥글게 빛나는 오늘 바다 유리. 고온과 냉각 사이 굳어져간 유리병, 각각의 사연 담긴 용도가 폐기되니 접혀있던 운명이 깨진 모서리들, 파도 칠 때마다 하소연하며 바다를 찌른다. 물고기 붉은 울음 그어 아픔 묻고 해초 베면서 서러움 토해내며 파도의 정수리까지 올랐다가 물의 뿌리까지 휩쓸리기 몇 번이던가. 해체된 이름으로 돋아난 모서리마다 바다의 온갖 기후 통독하며 달과 태양의 인력, 원심력까지 새긴 그 오랜 매일 어루만지고 달래주던 파도의 위로 몸속 생채기까지 다 삼켜준 바다. 깨진 이름 바다 유리. 모난 어제의 오랜 인고가 둥근 오늘로 그 용도가 투명하게 반짝이니 생명의 빛깔 sea GIass, 내일을 입적한다. 정해란의 깨진 이름의 부활 sea GIass.
모난 어제가 투명하게 읽히는 둥글게 빛나는 오늘 바다 유리. 고온과 냉각 사이 굳어져간 유리병, 각각의 사연 담긴 용도가 폐기되니 접혀있던 운명이 깨진 모서리들, 파도 칠 때마다 하소연하며 바다를 찌른다. 물고기 붉은 울음 그어 아픔 묻고 해초 베면서 서러움 토해내며 파도의 정수리까지 올랐다가 물의 뿌리까지 휩쓸리기 몇 번이던가. 해체된 이름으로 돋아난 모서리마다 바다의 온갖 기후 통독하며 달과 태양의 인력, 원심력까지 새긴 그 오랜 매일 어루만지고 달래주던 파도의 위로, 몸속 생채기까지 다 삼켜준 바다. 깨진 이름 바다 유리. 모난 어제의 오랜 인고가 둥근 오늘로 그 용도가 투명하게 반짝이니 생명의 빛깔 sea Glass, 내일을 입적한다. 공감의 울림이 있는 구절을 보겠습니다. 모난 어제가 투명하게 읽히는 둥글게 빛나는 오늘 바다 유리. 고온과 냉각 사이 굳어져간 유리병, 각각의 사연 담긴 용도가 폐기되니 접혀있던 운명이 깨진 모서리들, 파도 칠 때마다 하소연하며 바다를 찌른다.
모난 어제의 오랜 인고가 둥근 오늘로 그 용도가 투명하게 반짝이니 생명의 빛깔 sea Glass, 내일을 입적한다. 이천이십삼 년 시의정원 송년초대작품은 정해란님의 깨진 이름의 부활 sea Glass였습니다.